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과 순종은 예수님을 경험하는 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지만 많이 경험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을까요? 그것은 바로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는 일은 거의 전무한 것이죠. 하나님의 요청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요구는 많이 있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오고 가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보지 않는 삶이 뒷받침되는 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한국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사는 시대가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민주주의 무슨 뜻입니까? 주권이 누구에게 있죠? 백성에게 있죠. 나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나에게 결정에 주인된 결정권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게 되면 무엇을 내어드려야 됩니까? 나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면 무엇이 바뀌는 거죠? 왕정시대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 그 기간이 굉장히 매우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무엇 하기까지요? 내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기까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무엇을 인정하는 거죠? 절대 주권. 네. 칼빈주의 오대 교리에서도 늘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은 주권이 없습니다. 주인된 결정권이 없죠. 그러니 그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과 실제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다툼이, 영적인 하나님께 결정권을 내어드리기까지 씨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정시대를 살아야 하는데 이 시대는 민주주의다 보니까 나에게 결정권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오고 가면서 상충되는 시간을 보내는 거죠. 내 모든 인생은 내 것인데 왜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하느냐라고 생각하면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 할 수가 없죠? 순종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이 있는데 그 삶대로 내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하고 싶은 곳으로 갑니다. 왜요? 주권이 나에게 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신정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말을 해야 하고 어디로 가야 하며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까? 라고 결정권을 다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움직이면 순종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순종과 복종의 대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복종의 대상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했을 때 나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읽어지네 하실 때마다 질문하시죠. 누가 왕이냐? 그건 텍스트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누가 왕이냐는 것은 내 매일의 삶에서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모든 결정권을 누구에게 드리면서 사시겠습니까? 그것을 통해 순종으로 나아가셔서 예수님을 더욱 많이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우리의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가장 선하신 하나님이 가장 선한 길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clears throat> 절대 주권 앞에 엎드리고 부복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즉 다시 말해서 구원을 향해 하나님의 일을 공적 생애를 보내시는 그 첫 번째 장소가 어디입니까? 갈릴리에 있는 가나입니다. 가나. 우린 가나 하면 초콜릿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갈릴리 가나 지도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지형상 언덕을 세 번 넘으면 나타나는 가나라는 지역입니다. 이 갈릴리 가나에 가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보여주시죠. 다음 장면 사진 넘겨주십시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자리 갈릴리 가나에 가면 혼인잔치 기념교회라는 곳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이죠. 오늘 바로 저 장소가 오늘 예수님이 공생애 첫 번째 사역을 하는 장소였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이 있는데요. 본문에서 나타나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누구죠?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이 있습니다. 물론 기타의 어, 신랑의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 하인들이 있지만 주된 대화의 내용을 어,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입니다. 본문을 통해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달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고 예수와 그의 <clears throat> 그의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왜 예수의 어머니와 예수님 제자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요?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기 때문에. 갈릴리라는 지역의 언덕 세 번 정도니까 근처에 살고 있었던 친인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누굴 초대하는 거죠? 예수의 어머니, 예수님, 그의 제자들도 함께 초대하여서 그 잔치에 초청받았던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결혼식 갔는데 축의하셨는데 올라가 봤더니 <clears throat> 무엇이 없습니까? 네, 뷔페 음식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네, 초대한 부모님들이 난리가 납니다. 네, 모든 비난을 받게 되는 것이죠. 당시의 상황이 그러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당시의 포도주라는 것은 결혼 예식에 굉장히 귀한 어, 예물 식사였기 때문에 그것이 없으면 큰일 나는 일이었던 것인데 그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coughs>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그대로 띄워주십시오. 결혼 예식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큰일 났죠. 그럼 누가 큰일 나야 할까요? 혼주요. 그렇죠. 혼주가 큰일 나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 나섭니까? 예수의 어머니. 초대받은 예수의 어머니가 갑자기 누구에게요? 초대받은 예수에게 말합니다. 무엇이 떨어졌다고요? 포도주가 떨어졌다고요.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초대받은 손님이 와서 초대받은 또 다른 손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결혼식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결혼식이 아닌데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당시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본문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이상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은 원래 예수의 어머니는 이런 일이 생기면 누구에게 말해야 되죠? 자기의 남편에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요셉에게 이야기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복음 이 장에 들어서자마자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를 찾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열두 살 때 회당에 찾아갔었던 때를 제외하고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의 어머니의 남편의 소식은 기록된 적이 없습니다. 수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의 어머니는 일찍 무엇이 되었다고요? 과부가 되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근거 구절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러니 누구를 찾게 되는 거죠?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겁니다. 늘 곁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기 아들을 찾게 되는 일들이 일상이었던 것을 보여주는 오늘 본문이죠. 성도 여러분, 고대 유대 사회에서는요, 남편이 있는데 남편을 기록하지 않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일찍 혼자가 되었던 이 마리아는 자기 아들 예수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쉽게 찾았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늘상 우리 예수님 무엇 하셨을까요? 그 일들을 해결하려고 나섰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늘상 그 어머니의 요청을 들어주었을 법한 그 예수님의 그 행동이 오늘 본문에 어떻게 등장하는지 예수님의 반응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본문 그대로 보시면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어머니에게 여자여 이렇게 <laughs> 얘기한다면 불쾌하지 않으실 분 계실까요? 여러 학자들은 이 이야기를 존칭어다, 뭐 여러, 여러 가지 학설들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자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어머니에게 어머님 이렇게 말하지 않고 여자여 라고 말하는 것은 분명한 공백과 거리를 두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 예수님이 여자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라고 또 불렀죠? 십자가상에서요. 그러니 공생의 첫 사역을 시작할 때 여자여라고 부른 것은 이제 나는 당신의 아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누구로 있음을 기억하게 하는 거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제 이 땅을 구원할 그리스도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께 이제 부복하고 엎드리고 순종해야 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이 새벽 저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과 나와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자 예수님은 그의 종들에게, 그 자리에 있는 종들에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해라 라고 명령합니다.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정결 예법을 따라 거기에는 돌로 만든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데 그것은 물 두세 동이 들이 항아리였다. 그곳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돌 항아리 몇 개요? 여섯 개. 동, 돌 항아리 여섯 개. 정결 예법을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어, 여섯 개의 항아리에 물이 채워져 있어야 하는 그곳에 놓여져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림으로 잠깐 사진으로 확인해 보면 좋겠는데요. 예, 이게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 안에 있는 돌 항아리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일 세기에서 사 세기 사이에 돌로 된 항아리를 저기에 기념교회 안에 놓았습니다. 엄청나게 큰 돌 항아리인데요. 교회 안에 들어가 보면 여섯 개의 예표로 상징적으로 그것을 여섯 개 항아리를 두고 예배하고 있는 장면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 안에 있는 표시들입니다. 이제 내려주십시오. 저곳에 저 돌 항아리에 예수님이 명령하십니다. 명령하실 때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 장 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웠다. 물을 가득 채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만한 이유가 전혀 없었던 일꾼들은 마리아의 요청에 의해서 물을 채웠습니다. 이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해라 라는 말씀에 명령에 순종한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첫 번째 우리가 상고해야 될 진리는 이것입니다. 순종은 예수님을 경험하는 길입니다. 순종은. 성도 여러분, 수많은 말씀을 지금까지 듣고 사셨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경험되어지지 않는 이유는 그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해보신 적 있으시나요? 해보신 적 있으시나요? 해보셔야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수만 가지 하나님의 말씀은 있었지만 순종함이 없으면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일꾼들은 경험했습니다. 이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라는 이것을 본인들은 순종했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상고해야 될 진리는 이것입니다. 순종은 내가 믿는 분이 어떤 분인지 그 신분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누구에게 순종하잖아요. 누구에게 복종하잖아요. 누구에게 그러한 일들을 순종하고 복종하게 되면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아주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에 보시면 이 종이 왜 물을 따르고 있을까요? 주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주인이 하인에게 명령했기 때문에 하는 행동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순종은요, 우리에게 주인이 따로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행동할 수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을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으면요, 어? 저 성도님 왜 저렇게 행동하시지? 왜 이상하게 행동하시지? 자연스럽고 타당한 행동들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지? 왜 저렇게 불일치하게 있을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실까? 방법은 하나, 내가 순종해야 될 대상 하나님의 명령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행동. 그러니 우리의 순종은 누굴 드러내는 거죠? 내가 믿는 그분이 왕이심을 드러내는 그 행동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무엇처럼 여기는 것이 되는 걸까요? 장식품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장식품. 한 번도 꺼내보지 않는, 실제적 능력이 하나도 발휘되지 않는 장식품. 그러니 자칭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아무리 말해보았자 소용이 없습니다. 왜요? 그 사람은 그 누구에게도 순종하거나 복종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뿐, 교회를 다니면서도 수만, 수만 가지 성경의 통독을 하면서도 수천의 시간의 기도를 하면서도 결국에는 자기 뜻, 자기 생각, 자기 판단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왕이 존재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남편으로 살면서, 아내로 살면서, 세상의 직장인으로 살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어디, 어디에도 예수의 흔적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구박 십 일 동안 이집트 선교를 가면서 시내산에 올랐습니다. 시내산에 오르면서 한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내가 이 시내산에서 괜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내가 지금 이집트 땅에 선교하러 오게 되었다고. 다시요.
시내산에 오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선교사님은 누구의 음성 듣고요? 하나님의 음성 듣고 무엇 한 거죠? 순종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수천의 음성을 들으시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순종한 것을 카운트 계산해 보십시오. 그것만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세밀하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음성에 우리가 순종한다면, 아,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 따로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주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순종할 때 인간의 계산, 인간의 경험을 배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져보고 계산해보고 내 수지타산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를 생각해보면 무엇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상고해야 될 진리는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좀 이상한 것이 등장하는데요. 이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자, 본문에서 보십시오. 누구는 알았습니까? 물 떠온 일꾼은 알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요한복음 팔 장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사이에 이 일꾼들이 믿었다라는 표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띄워주십시오. 본문 시작. 예수께서 이 첫 번, 첫 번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누가요? 그의 제자들이요. 성도 여러분, 이 본문 그대로 띄워주십시오. 본문에서 이상한 게 있습니다. 순종했던 일꾼들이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영광을 본 사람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좀 깊게 들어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이제 한 해 말씀 묵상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순종은 했지만, 표징을 경험했지만 무엇이 없으면요? 믿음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반응해서 순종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어떠한 삶의 변화를 생각한다면, 물이 포도주 되기만을 생각한다면, 삶의 어떠한 삶의 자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샤머니즘처럼 섬긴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을 볼 수 없죠? 일꾼들은 무엇을 못 본 거죠? 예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그 표징 속에서 누구는 영광을 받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광을 받습니다. 각 사복음서 안에 특징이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얘기하죠? 왕으로. 마가복음은 종으로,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신으로 계심을 강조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러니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 있었던 그분이 어 그냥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이적을 베풀어 주셨네, 내가 육신의 연약함이 있었는데 육신 고쳐주는 의사네, 재정이 필요한데 재정이 없었던 것에서 내 재정을 필요를 채워주는 부자가 되게 해주시는 마술사네, 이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는 그분의 존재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서, 그분의 영광을 알아서, 그분의 존재를 알아서 그분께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그 기부, 기도를 받으시는 그 대상의 존재를 명확히 하실 수 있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무엇에 기대어 있어야 할까요? 기도 열심히 하고 수능 대박나서 좋은 대학 가게 해주시는 하나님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삶의 인생에 얼마나 수많은 굴곡들이 많이 있습니까? 좌절과 아픔과 절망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단련하고 훈련하는 데 있습니까? 그러면 그 좌절 속에서도 누구의 영광을 봐야 하죠? 그리스도의 영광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존재 앞에 엎드리는 거지 그분이 행해 주시는 기적의 이적의 표적에 기대어 있는 사람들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 가고 서고를 감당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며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